어디 가는 거야? 응. 어디? 아, 여기 엄마 있어. 맞아. 소유도 있어. 소유도 있고 엄마도 있고 아빠도 있고 목사님도 있지. 응. 아, 여기서 춤춰야 돼? 점핑, 점핑. 오, 다 같이 뛰어, 뛰어. 소유야, 뛰어, 뛰어. 오, 우리 소유는 여기서 저랑 댄스 배틀을 하고 싶대요. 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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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. 댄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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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. 오, 오, 태권도, 띵동, 태권도, 야!
나 씻는다.
소유야, 개미가 <laughs> 딸기를 업고 가고 있어. 소유는 싫은가 봐요. 싫어? 떼줘요. 알았어. 우리 같이 이거 떼보자. 아이고, 어쩌지?
자기야, 그거 떼다가 아파.
안 떼진다, 여보. 어떡해?
안 떼져.
뭐야? 어떡해, 소유야.
아주 성장한 모습이었고요. 박물관 내부에는 뉴질랜드의 원주민인 마오리족의 역사를 알 수 있는 유물과 사진들이 전시.
<laughs> 소유 좋아한다.
자,
시작! 생신 축하합니다.
예, 소유도 박수.
생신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엄마의 생신 축하합니다.
소원은 우리 준우 좋은 짝 만나갖고 결혼하는 거. 또 바라기는 우리 예쁜 소유 동생 보기를 소원합니다.
<laughs>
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합니다.
응답이 없다. 응답이 없다.
부러워.
축하해줘서 고맙습니다.
네.
가정이 건강하고. 어머니.
근데 삐투인데?
아, 여기 있네?
액자가 삐투야.
이거 좀 넣어달라고 하자.
어머니.
이거 너 이거 치워.
예, 우리 밥 먹어야 되니까.
아, 붙어버렸어.
어?
왜 갑자기 그게 꽂혔어?
이거 다시 넣어.
이거 축하드립니다. 엄마의 몇 번째 생일인 거야, 그러면?
60 만 음력으로.
60. 그러니까 만으로.
만 4세지.
64세.
64야?
아빠 67이고.
만으로 63년 63이니까.
언제 그렇게 나이가 드셨슈?
와,
아빠는 68이야?
아,
7.
7?
3살 차이야, 3살 차이.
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멀리서 와? 돈 달라고 얘기 좀 해봐.
그러게요.
하 해봐. <laughs> 오, 아 좋아. 소희 아 좋아. 응. 아빠? 어.
오, 기분 좋아. 예.
Nope.
코로나에 걸린 엄마, 그리고 아직 멀쩡한 애기. 계속 멀쩡했으면 좋겠네요. 그치, 소야? 뿌이? 뿌이? 아, 좋아. 엄마 옆으로 자꾸 와서 저 친정으로 피신 가야 될 것 같아.
기저귀 갈았던데 또 금방에 또 끔빡 쌌네.
아, 좋아. 아, 좋아해. <laughs> 좋아, 소유야? 아, 먹지는 마요. 맛없어. 소유 예쁜 짓. 예쁜 짓? 둘? 나올래? 소유야, 나갈까? 아이고. 야, 또 수액 맞고 싶니? 왜 그래?
그녀리야 빨간 거 빨간 거.
어디 아픈 거 없이 건강하게 무럭무럭 자라나가지고 하나님한테 나가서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 아멘.
아멘.
<laughs>
소유야, 달려. 달려. 뭐하니? <laughs> 뿌이.
혀로 패스하고 있습니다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이러면 하나도 안 먹는 거야. 아, 하세요 고객님. 아. 재밌다. 물이야. 소유가 지금 몸 곳곳에 빨간 반점이 생기고 있어요. 증상을 보면 뭔가 수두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지금 장염 다음에 코로나, 코로나 다음에 설마 수두인 거니? 그런 거니?